하루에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활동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대답은 잠자는 일입니다. 잠을 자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충분히 잠을 자도록 하나님께서 설계해 주셨습니다. 반드시 잠을 넉넉히 자야 하는 이유는 낮에 뇌를 사용하여 여기에 쌓여진 뇌폐물과 독성물질을 제거하기 위해서입니다. 잠을 잘 때 뇌세포의 간격이 벌어지면서 혈액의 흐름은 줄어들고 뇌척수액이 많이 흘러나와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을 씻어냅니다. 베타 아밀로이드가 많이 쌓이면 알츠하이머를 일으키게 됩니다. 잠언 3장 24절입니다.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잠을 충분히 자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정 이전에 일찍 잘수록 양질의 수면을 이룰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